새로운 가치관을 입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가복음 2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오늘의 팁. 마가복음 2장 1에서 36절에는 예수님을 둘러싼 연속된 5개의 논쟁들이 등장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5개의 논쟁 중 세 번째 논쟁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둘러싸고 있는 4개의 논쟁은 예수님이 가져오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담을 수 없는 낡은 가죽 부대와 낡은 옷인 유대교의 실상을 보여줍니다. 말씀 이해하기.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금식할 수 없고 이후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때 금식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견하셨고 그날이 오면 제자들이 금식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싸고 있는 이야기 마가복음 2장 1에서 17절과 2장 23절에서 36절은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없는 낡은 가죽 부대와 낡은 옷인 유대교가 예수님의 가르침과 충돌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생베조각과 새 포도주 비유를 통해 예수님이 가져올 새로운 하나님 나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네로 황제 시대에 유대교는 합법 종교인 반면 기독교는 박해를 받는 종교였습니다. 또 유대교의 관점으로 보면 기독교는 이단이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기독교야말로 새 포도주라 말씀하십니다. 유대교와의 차이 때문에 여러 논쟁 속에 공격을 받을 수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새로운 포도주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려면 유대교와는 다른 새로운 가치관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낡은 옷을 벗기시고 새로운 것을 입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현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새로운 포도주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 나의 삶을 둘러싼 낡은 가치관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치관을 입어야 하겠습니다. 말씀 따라 살기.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 벗어버릴 습관이나 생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십시오. 말씀대로 기도. 오늘은 한국의 청소년과 청년들이 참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함께 기도합시다.